안녕하세요. 토이모아 TV입니다. 오늘은 귀멸의 칼날 넨도로이드 재판매 소식을 갖고 왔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가 굿스마일 온라인샵이라고 해서 일본 굿스마일 그 홈페이지인데, 여기 보면은 넨도로이드 귀멸의 칼날 네즈코랑 젠이츠 2차 재판매를 한다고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예약 접수 중이죠. 밑에 보면은 탄지로랑 기유도 있는데 이거는 이미 우리나라에서도 받고 있었거든요. 지금도 받고 있고요. 그러니까 굳이 프리미엄 붙은 거 살 필요 없이 이렇게 재판매하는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본에서 재판매를 한다고 뜨면은 국내에서도 예약을 받거든요. 왜냐면 이 굿스마일 이 총판 같은 게 국내에도 있기 때문에 일본이랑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예약을 할 수가 있어요. 굿스마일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넨도로이드 뭐 귀멸의 칼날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여러 가지가 뜨잖아요. 거기서 제일 저렴한 데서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너무 저렴한 건 이건 가품이 있으니까 이게 보시면은 이 일본의 정상가 있잖아요. 이 젠이츠 같은 경우는 5,900엔이잖아요. 그러면 거의 6만원 돈이니까 6만원 정도에 파는 거를 사야 돼요. 막 너무 싸면은 이게 정가가 6만원인데 막 3만원짜리 이런 거는 중국산 가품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하셔가지고 예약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그 5월 11일 날 그 피규아츠제로 이노스케 예약 받는다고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게 그러니까 일본에서 어제죠. 11일 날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이노스케. 근데 이노스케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이 탄지로 전집중이라는 거랑 네즈코 혈귀술 이렇게 두 가지가 또 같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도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걸 한번 볼까요? 이 피규아츠 시리즈고요. 귀멸의 칼날 탄지로입니다. 이게 이름이 전집중이라고 써있네요.
지금 히노카미 카구라를 쓰는 장면을 연출한 것 같은데 1기 때 나온 장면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이 사진 보면은 이 네즈코 혈귀술 그거랑 같이 이렇게 세트처럼 세워놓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즈코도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은 두 개가 같습니다. 6,800엔에 나왔어요. 국내가는 한 8만원 초반에서 9만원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피규아츠 제로에서 네즈코가 나왔었는데 그거는 아이 모습으로 돼가지고 막 도망다니는 그런 피규어였는데 저번에 좀 귀여운 게 출시됐다면 이번엔 좀 멋있는 게 나왔네요. 혼자 세워뒀을 때는 이런 모습이고, 이게 지금 좀 높이 있는 게 탄지로랑 같이 세트로 세워둘 수 있게 좀 높이 나왔네요. 제가 이 제품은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예약을 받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 가격도 괜찮고요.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건 또 금방 품절되고 또 가격이 좀 비싸져 가지고 다시 나오고 하니까 좀 저렴할 때, 그러니까 빨리 예약하는 게 저렴하게 사는 거예요. 만약에 살 거라면. 오늘은 귀멸의 칼날 새로 예약받는 피규어 잠깐 소개 좀 해드렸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